네, 편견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카드뉴스를 만들고 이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어, 편견이란 무엇인가요? 편견이란 뭐 문화의 분할, 정서적 일정, 그리고 자연스러운 작동에서 흘러나옵니다. 편견은 집단 간 갈등 상황에서 많이 나타나고요. 어, 상대방이나 상대방이 속한 집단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 수집, 정확한 정보 수집이나 뭐 정보 처리 과정 없이 적대감이나 혐오 등의 부정적 정서를 동반하여 상대를 한쪽으로 치우쳐, 한쪽으로 치우쳐서 평가하고 이를 차별적인 행동으로 옮기기도 하는데요. 어, 이런 것을 차별, 편견이라고 하고, 편견의 요소는 사회적 불평등과 문화적 분할. 어, 어떤 사람은 재산, 권력, 특권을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은 그렇지 못할 때 가진 사람은 일반적으로 나의 자신의 것, 자신이 들고 있는 재산이나 권력, 특권을 정당화시키는 태도를 발전시킵니다. 네, 부정적 정서. 부정적 정서는 편견을 배양하여 심각한 불평등으로 좌절하게 되면 전 세계 모든 사람은 질서를 강력, 질서를 강력한 지도자를 찾게 되는 정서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인지적 지름길. 네, 태도, 성격, 외모 등의 단일성을 지각하며 자신이 속한 인종과 인종의 얼굴보다 잘 재인하는 현상으로 자신과 동일한 연, 연령 집단의 얼굴을 더욱 잘 재인하는 편향도 가지고 있다. 생생한 사례 지역으로는 발견법, 즉각적인 판단을, 어, 발견법이란 즉각적인 판단을 가능하게 해주는 심적 지름길을 채택함으로써 아, 대상을 단순화시키기도 한다. 희생자 비난하기, 말 그대로 희생양을 비난함으로써 자신의 편견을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네, 편견의 요소는 무엇인가? 이 페이지에서 포인트는 어, 내 집단, 내 집단이 무엇인지, 어, 내 집단은 마음속에 울타리 치는 것이 우리, 동일 연령 편향, 자신이 속한 인종, 인종의 얼굴보다 잘 재인한 현상. 그리고 어, 다음으로 사회적 불평등과 문화적 분할에서, 분할에서 공평한 세상 현상은 무엇인가요? 이거는 공평한 세상 현상은 사람들이 항상 지식에, 지식에게 가르치는 생각, 음, 선은 보상받고 악은 차별받는다는 인과응보의 생각을 반영한 현상으로 어, 성공하, 성공하는 사람은 선하고 고통받는 사람은 악한 것이 틀림없다고 합리화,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어, 그리고 편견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약간 생각을 해보면, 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뭐, 뭐 자신의 감정과 행위를 감시하고 낡은 습관과 새로운 습관으로 바꾸며 새로운 우정관계를 추구함으로써 스스로의 편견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당신이 생각하는 편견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그냥 이렇게 딱 질문을 던지면 편견을 줄이는 방법을 생각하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키워드를 넣었습니다. 편견, 공평한 세상 현상, 내 집단, 의 집단, 내 집단 편향, 인지적 지름길, 생생한 사례의 기억, 희생양 이론, 다른 인종 효과, 다른 인종 편향 등을 키워드로 잡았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